공을 감아서 찍어 때려야 될 때는 확실하게 손목 스냅만으로 어, 밀어붙이는 모습. 굉장히 좋은 그런 테크닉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십일 대 십일 동점. 오케이는 어, 리베로 정성현이 들어왔습니다. 잘 받고 중앙 속공 조금 낮은데요. 자, 올라갑니다. 오른쪽 파다르 막힙니다.
자, 김요한!
김요한의 블로킹.
네.
자, 미들 블로커 김요한.
네. 자, 김요한 선수가 신장도 있지만은 점프도 있고 블로킹 높이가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자, 한번 저런 타이밍에 의해서 걸리기 시작하면 김요한 선수도 많은 블로킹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십이 대 십일. 이호동의 서브. 제자리에서 파다르
자, 길게 밀려나갑니다.
아웃이에요.
네.
자, 여기서 차이가 생깁니다.
네.
김상우 감독이 곧바로 끊어줍니다.